같은데요. 이 솟대와 사랑에 빠진 선생님을 만나고 왔습니다.
아하.
자, 과연 사랑에 빠진 이유는 무엇인지, 그리고 어떤 이유에서 이렇게 솟대를 오랜 시간 만들고 계셨는지, 자, 제가 한번 그 사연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 지금 화면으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손잡지 마, 팔짱 끼지 마.
신이시여, 신이시여. 요즘 되는 게 정말 하나도 없습니다. 봄이 되잖아요. 방송이든 행사든 그냥 일이 줄줄이 물고 들어와야 되거든요. 뚝 끊겨버렸어요. 신이 있다면은요, 지금 딱 나타나가지고요, 저에게 그냥 <laughs>
아이고, 놀랬네, 놀랬어. 어린 양이 놀랬어.
신이세요?
아유, 정말.
근데 신이 왜 이렇게 예쁘세요?
연기
아니야.
아, 예, 예,
잘하시네요.
어, 이름이
예.
예.
박경윤이랬나? 너도 이 세상, 아니, 저, 저 세상 미모 정도는 돼. 어. 그래서 뭔데?
일 인 이 역인데 둘 다 서로 예쁘대요.
네가 원하는 게 뭐야?
모든 분들이 좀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아우,
야, 요즘 신들도 이 사회적 거리두기 하느라 바빠. 어?
아, 진짜. 아, 신들도 무슨 사회적 거리두기래요. 아유,
정부의 지침 좀 따라, 정부의 지침 좀. 어? 쓸데없는 것 좀 믿지 말고.
아, 요즘 너무 힘들어 하시잖아요. 아, 진짜 이거 좀 제발 좀 들어주세요, 정말.
야, 그러면은 문마급에 그 행정복지센터라고 있어. 거기 가잖아? 그러면은 아주 그 귀인이 기다리고 있을 거야.
귀인을 만나기 위해 찾아온 이곳, 가장 먼저 낯선 조형물이 눈에 띄는데요. 게다가 뭔가를 작업하느라 굉장히 분주한 사람들, 아니 이분들 중에 귀인이 있다고요? 정말이죠? 제가 아는 분이 여기에 가면은요, 이 귀인을 만날 수 있다고 해가지고 찾아와 봤는데 선생님 맞으시죠?
어, 다시 봐도 예쁘네요.
맞으시죠? 당황스럽네요.
문마급에 그 행정복지센터라고 있어.
근데 뭐가 반짝이는 게 좀 신기하네요.
아주 그 귀인이 기다리고 있을 거야.
의상이죠, 의상?
<laughs> 제가 준비했어요.
<laughs> 예, 예.
예.
드디어 찾았습니다. 목공예가 곽노민 씨입니다. 선생님, 지금 이거 해체하시는 거 이게 어떤 거예요?
예, 이건 저 솟대라고 합니다. 아, 마을 어귀에 아, 그 이정표 역할도 하고
솟대가 뭐예요?
아하.
재앙을 막고 안녕을 기원하는 뜻에서 이 솟대를 마을 어귀에 설치했다 그런.
마을의 안녕을 기원하는 민간신앙을 담고 있는 솟대.
아.
곽노민 작가는 이 솟대를 통해 잊혀져가는 우리의 전통 그리고 가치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그가 이렇게 열심히 솟대를 만드는 이유, 바로 솟대로 인한 큰 변화보다는 사람들이 오며 가며 솟대를 보고 좋은 기분을 느끼길 바라는 순수한 마음이라고 합니다.
진짜 우리 선생님 작품 이렇게 보잖아요.
예.
그러면은 여기 이렇게 봐보세요, 피디님. 여기 나이테 있죠, 요거 요거.
예, 예, 예.
요 나이테 같은 게 진짜 이렇게 다 보여요.
예, 그
결이 그대로
이 나이가 몇
조밀하게,
있군요.
살인지도 알 것 같아요.
어.
예, 조밀하게 거기 나오죠. 자연 그대로 그
이게 인위적으로 만드는 게 아니라
예.
나뭇결을 보기 위해서 어, 이걸 네 시간 정도
정말 그 결을 살리시더라고요.
그렇군요.
삶아요, 이거를.
아,
아, 네 시간 정도 삶아서 피복을 벗겨가지고 이 안에 이 손 지문처럼 이 나뭇결이 그대로 나오지 않습니까?
네. 음.
자르고 다듬더라도 최대한 나무 본연의 무늬를 살려 만드는 그의 작품들.
지우고 다시 쓰길 얼마나 반복했었는지 혹시나 맞춤법이 틀리진
그래서 그 속에는 자연 그대로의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이걸 보시면 네.
않았는지.
요때가 다르고 이게, 이게 다 달라요, 이게.
아.
예, 끼워지는 방향에 따라서 새의 형상이 달라진다고요.
국민분들이 요즘에 너무 힘들어서 아이고 아이고 해가지고 계속 이렇게 구부정거리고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의미가 좀 다를까요?
그렇게 들으면 지금 제가 그 삼각 거치대를 가지고 와서 그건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네. 네.
그게 있어야 설명이 돼요.
아.
갑자기 훌쩍 자리를 떠나는 작가님. 아우, 제 당황한 표정 보이시죠?
제가 왜 당황했는지 혹시 아세요?
아, 모르겠어요.
여기에는요, 다 이유가 있었는데요.
잘 보세요.
어허.
선생님 이렇게 항상 우리가 이렇게 촬영할 때는 카메라 이렇게 등지지 마시고 <laughs> 인터뷰가 끝나지도
예.
아, 교육을 하시는군요.
않으셨는데 우리 선생님 바로 돌아서 막 가고 피디님이 커트할 때까지는 움직이시면 안 되신다니까 제가 몇 번을 말씀드려요.
과외.
촬영하면서 이렇게 카메라 바로 이게
마음이 이제 솟대에 가 계셔서 그래요.
음.
정말 리얼리티고 꾸며지지 않는 방송, 생방송, 각본 같은 거 없어야 된다니까 피디님. 진짜. 야, 선생님 준비되셨나요?
예, 아유, 저 배터리 가져와야 돼요.
<laughs>
가져와요?
가져오세요 지금.
네.
우리 작가님 진짜 꾸며지지 않았어요. 있는 그대로 보여주겠다.
아하.
이 삼각 거치대에 이제 여기에, 여기에 이제 한 마리, 여기 한 마리, 이렇게 이제 세 마리가 얹게 되는데, 맨 앞에 이, 이 솟대의 요 부리가 요 삼각거치대 맨 앞에 끝보다 앞으로 나가면 우리 마을에 재앙이 있었다는 걸 뜻하는 거고, 이건 지금 이렇게 들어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아, 우리 마을은 평온하다는 이제 뜻을 이제 전하는 거예요, 이게요.
마음을 표현하기 왜 이리 힘이 든 걸까요?
예.
저렇게 이제 구멍을 뚫는군요.
평소엔 찾지 않던 사전을 펼쳐봤죠.
꾸밈 없는 방송만큼 정말 우리 작가님 꾸밈이 없으시더라고요.
아, 예.
예. 만드시는 모습이 정말 멋지시네요.
지우고 다시 쓰길 얼마나
크네요, 솟대가.
아, 야, 이거 진짜 높이가 엄청 높아요.
반복했었는지 혹시나 맞춤법이 틀리진 않았는지.
완성이 되기까지 혹시 소요 시간 어느 정도 예상하세요?
어, 아마 빨리 해도 한 열흘 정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야, 아니 근데 선생님 이게 문제가 있는 게 이거 완성된 작품을 못 본다는 얘기인데 이거 그럼 어떡하죠?
아, 그러면 요 근처에 설치 시공돼 있는 데가 있는데 절 따라오세요.
네. 네. 그러면은 골로 한번 가보시죠, 선생님.
예, 그러시죠.
네.
아.
가시죠.
<laughs> 그러게요.
이제 커트했어요, 선생님이.
선생님이?
예.
이제 지금 자연스럽게 돌아서 이제 가시면 돼요. 여기서. 네, 그렇게.
아, 이렇게.
예, 예, 예.
그리고 저쪽에는
약간, 약간 이게 지금 약간 리얼리티가 떨어졌지만 피디님께서 기가 막히게 편집하신 굉장히 자연스럽게 나오시네요.
느려지신 것 같은데요, 걸음걸이가.
어, 정말 기가 막히게 편집을 하셨는데 자막으로.
곽노민 작가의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다는 인근의 한 수목원을 찾았습니다.
예, 예. 리얼리티가 조금 떨어졌어. 네.
이곳이 제가 작품 전시를 하고 있는 곳입니다.
네. 어.
곽노민 작가의 손길을 거친 수많은 작품들이 이곳에 전시되어 있는데요. 솟대뿐만 아니라 촛대 등 다양한 옛날 생활용품들까지 재료 본연의 모습을 살린 다양한 목공예 작품들을 만들어온 곽노민 작가. 하지만 그가 가장 열심히 만드는 것은 바로 솟대라고 하는데요.
제가 이제 발견했어요. 선생님 여기 목에다가도 이렇게 솟대를 하고 계시네요. 어떤 계기가 있어서 이렇게 솟대와 좀 사랑에 빠지게 되신 거세요?
어딜 지나다가 솟대가 돼 있는 거를 보고, 야, 이걸 내가 좀 만들어서 어느 공원이나 또 마을 어귀에 해놓으면 괜찮겠구나.
네.
여러 사람을 즐겁게 해주고 좋은 일만 생기게 하기 위해서 이제 만들게 됐어요.
그는 원래 건설 기술자였는데요. 현장을 누비며 일하던 중 취미로 만난 목공예가 이제는 그의 삼십 년 친구가 되어주고 있습니다.
아, 대단하네요. 진짜 삼십 년을.
그러면은 집에 계신 우리 어머니께서는 좀 반응이 어떠세요?
맨 처음에 이거 만들고 그럴 때는 예쁘다 그러고 잘 만들었다 그러고 맨날 그렇게 좋아했었는데
네. 네. 네.
그럼요, 그럼요.
지금은 그걸 죽을 때 가져가려느냐고 <laughs> 뭘 그렇게 자꾸 만드냐고 왜 자꾸 그런 거
아하.
마음이 달라지셨나 봐요.
가져오냐고 그러죠.
네.
방송용 멘트는 없어요.
예예.
솟대와 아내 사이에도 작가님이 있었습니다.
네. 비록 우리 사모님께서는 집에서 만드는 걸 싫어하셔가지고 아버님께서 조용히 계시지만 저는 여기에서 한번 만들어 보고 싶거든요.
오.
가능할까요?
예, 좋죠.
아, <laughs> 아우, 대답 너무너무
<laughs> 솟대,
한방 웃음을 지으시는데요.
시원시원하십니다. 네.
솟대 만들어 보겠다는 사람 있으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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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환영이죠.
네. 환영이잖아요. 아우.
어, 진짜 만드셔요, 경윤 씨도.
알고 보면 어렵지 않은 솟대 만들기. 먼저 솟대에 올라갈 새의 머리와 목 부분을 다듬어주고요. 몸통에 구멍을 내고 접착제를 발라 머리 부분을 붙여주세요.
음.
그리고 새의 몸통 아랫부분에 구멍을 낸 뒤 접착제를 발라 대와 연결해주고요. 마지막으로 받침대와 연결해주면 끝!
저 경윤 씨 손 맞죠?
그리 어렵지 않아 집에서도 만들 수 있다고
어, <laughs> 어,
예.
합니다.
작가님, 이게 약간 리얼리티로 편집을 했는데 티가 조금 났나 봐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솟대에 어떤 소망을 담고 싶으세요?
<laughs> 참 이 솟대를 보면서 지금의 우리와 굉장히 닮았구나라는 생각도 좀 들었어요. 선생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반적인 분들이 봤을 땐 저게 뭐 그렇게 참 뭐 아무것도 아니고 그냥 나무인데 이 소나무를 어, 들통에다 놓고 아랫부분을 네 시간 삶고 또 윗부분을 또 네 시간을 삶아서 어, 어, 이렇게 만든 겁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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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
이거를 제가 만드는 마음처럼 어, 모든 일을 수행해내면 어려움이 없어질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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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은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방송 커트!
컷!
<laughs>
세상 모두가 힘겨운 바로 지금 이 시간. 그 어떤 가식도 허락하지 않는 곽노민 작가의 세상. 그의 세상을 한치의 꾸밈없이 담고 있는 우리의 솟대는 이제 당신의 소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목공예가 곽노민 씨를 만나봤는데 정말 작품 하나하나에 애정이 담겨 있다는 게 느껴졌어요.
음. 네.
나뭇결 하나하나 살린 그 솟대, 하, 애정이 담겨 있으니까 더 멋지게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맞아요. 아, 그 경윤 씨가 이제 직접 만들었지 않습니까?
네.
네.
혹시나도 어, 가져왔습니까?
네. 아우, 아, 우리 이렇게 짜여진 방송하지
궁금하거든요, 저희. 실물이?
예, 예, 예,
아, 그래요?
말자고요. 아, 짜여진 거 하지 말.
예, 예, 예.
아, 그래.
아니, 지금 눈앞에 딱 보이는데 가져왔냐고 물어보니 이거 너무 이게 리얼성이 떨어져.
아유, 아유, 아유.
딱 보이잖아요.
그런가요? 아, 그게 거기 있었군요. 어, 저 못
네, 여기 있잖아요.
멋지네요.
봤어요.
아, 구경만 하세요.
예, 예.
우리 사회적
아,
네네네네.
거리두기니까 제가 이게 가져다니는 거는 이제 거리두기가 아니까
네네네. 아, 예,
예, 예, 예.
여기서 뭐 아운 발치에서 구경만 좀 해주세요.
예.
어때요?
아니, 이게
아,
예.
실제로 보니까요, 더
예.
응.
예쁘고 더 멋지고, 근데 여기에 의미까지 좋으니까 더
예. 예. 아우, 그럼요, 그럼요.
아, 그러게요.
멋진 게 아닐까 싶어요.
아우, 응.
저기 있군요. 저 맨 왼쪽에 경윤 씨가 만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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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예, 예, 예,
거.
응.
예, 예.
어.
조심하세요.
요거를 이제 제가 만든 거잖아요.
네네네.
네.
하, 우리 작가님께서 이제 거의 한 팔십 퍼센트 도와주셨고, <laughs> 제가 한 이십 퍼센트 이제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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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접착제에다가 이제 고정시키는 정도만 이렇게 했었는데,
음.
예.
사실 이제 솟대 같은 경우에는요, 뭐 바람이라든지 소원이라든지 마을의 안녕, 평화 같은 거를 이제 빌기 마련인데, 혹시 두 분 같은 경우에는 어떤 소원, 좀 바람 같은 거 빌고 싶으세요?
음. 네. 음.
요즘 뭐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음.
음.
하루빨리 코로나가 잠잠해져서 네,
맞아요. 아.
음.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 돌아가는 걸 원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예, 예.
맞습니다. 아, 이거 또 솟대 의미랑 거의 부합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네.
마을의 이 액운을 막아주고 좋은 기운을 불러다 주지 않습니까?
음. 네.
솟대가 그 기운이 좀 퍼져가지고 우리나라 말씀하신 것처럼 이 코로나십구에 대한 이 안 좋은 기운들을 좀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저도 이거 하나 받아가지고요.
네.
음.
진짜 우리 짜여진 방송 말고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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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
코로나십구도 빨리 사라지고 저도 돈벼락 맞았으면 좋겠어요.
예.
<laughs>
네.
아유, 알겠습니다.
예.
빨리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네, 네.